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재고 준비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공부합니다 의 저자이자 과학고를 졸업한 초등교사, 그리고 현재 EBS 디지털 인재교육부에서 파견교사로 근무 중인 뿌이뿌이 하우쌤 하우영입니다. 책의 출간에 맞춰 앞으로 영재학교 과학고 준비법, 과학대회, 발명대회, 그리고 자녀교육법에 관한 생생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뵈려 합니다. 와, 지금 전국에서 저희 책, 그 뭐 영재고 준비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공부합니다의 인기가 뭐 하늘을 찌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귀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 가지 궁금증에 대한 답변을 줄 우리 장슬기 학생과 장희운 학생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틀뉴턴에서 창의력 팡팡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과학영재학교 이삼 학번 장슬기입니다.
오, 이삼 학번 장슬기 학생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한국과학영재학교 장영실 전형 합격자 바로 장희운 학생을 함께 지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운아! <laughs>
저는 리틀 뉴턴에서 아이디어 뱅크를 담당하고 있는 한국과학영재학교 이사학번 장희운이라고 합니다.
네, 이삼 학번과 이사학번 이렇게 어렵게 다 모셨습니다. 이 슬기와 희운이는 저와 초등학교 때부터 함께하고 있습니다. 뭐 전국의 상뿐만 아니라 한국학생 창의력 올림픽, 뭐 대한민국 창의력 챔피언 대회, 발명전시회, 뭐 크레데카 과제, 그리고 팀 과제로 세계학생 창의력 올림피아드에서 뭐 개인전, 단체전, 뭐 금메달을 휩쓸기도 했죠. 뉴욕에서의 시간 우리 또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전국에 마음껏 이 대한민국 인재로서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슬기와 희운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우쌤과 이 리틀 뉴턴의 공부법, 공부가 좋아지는 방법입니다. 오늘 한국과학영재학교의 이, 삼 학번 슬기와 이, 사 학번 희운이, 그리고 경남과학고등학교 졸업생 십구 기인 저 하우쌤의 비법을 대공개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가 한번 먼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공부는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행복한 경험이 아닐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슬기나 희운이 뭐 저한테는 사실 공부를 사랑하고 즐기잖아요. 사실 이렇게 행복한 경험과 연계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공부가 함께 행복해집니다. 뭐 저는 사실 학창시절에 연예인 장나라, 여러분 알지 모르겠는데 장나라라는 연예인을 좋아해서 팬클럽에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공부가 끝나고 나면 밤에 이 장나라가 진행하는 라디오를 챙겨 듣곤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신과의 약속을 정해진 공부를 뭐 이렇게 열두 시까지 하고 뭐 열두 시부터는 뭐 이후는 라디오를 듣는다든지, 이렇게 저한테도 이 라디오를 듣는 것은 아주 행복한 경험이었기 때문에 덩달아 공부하는 것도 행복한 경험으로 생각이 되곤 했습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에 뭐 열한 시까지 밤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나면 어, 늦게 퇴근하신 아버지, 뭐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과 함께 근처에 뭐 포장마차나 아니면 튀김집에 가서 뭐 순대, 떡볶이 뭐 이런 거 먹었습니다. 이렇게 함께 야식을 먹는 행복한 추억 덕분에 시험 공부도 즐겁고 재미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행복한 경험과 이 공부를 이렇게 대응시키다 보면 우리 자신도 착각하게 됩니다. 혹시 뭐 슬기나 희윤이는 이렇게 공부와 대응시킨 여러분만의 뭐 행복한 경험 있나요? 뭐 슬기부터 한번.
저는 항상 밤에 공부가 끝나고 나면 가족들이 다 같이 거실 소파에서나 아니면 그 이불을 깔고 다 같이 드라마 한 편을 보고 잔다던가, 네.
네. 어. 네. 어, 네. 아, 요즘에 또 베스트인 이런 드라마.
아니면 엄마 차를 타고 맛있는 걸 먹으러 나가던가 항상 밤에는 그렇게 하면서 그 밤을 기다리기도 했던 것 같고요.
네. 오. 음. 어, 맞아, 맞아. 네.
그리고 공부를 완벽하게 하다 보면 항상 마지막에 복습을 한번 하는데 그때 내가 이 교과서 한 통을 완전 다 알고 있구나 하는 그런 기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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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 그게 너무 기분이 좋았고, 네.
보람, 이런 행복이 되겠다, 그쵸?
그리고 한 번 시험을 백 점을 맞고 나면 다음에도 이렇게 공부하면 또 백 점을 맞겠구나 싶어서 공부를 하면서 그 성취감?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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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계속 연계시켜 간 거다, 그죠? 그럼 자연스럽게 공부도 좋아지고, 이렇게 함께하는 행동들도 더 좋아지는 거다, 그죠?
네.
혹시 뭐, 희윤이도 뭐 그런 경험 있어요?
아, 저는 이제 시험 공부를 할 때 주로 스터디 카페를 갔었는데 그 스터디 카페에 마치는 시간 같이 항상 어머니가 데려와 주셨어요.
음, 음, 음. 아,
이제 그때 다시 같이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제가 오늘 공부했던 거를 설명해주면은 이제 엄마가 관련 질문해줘.
음, 음, 네, 어, 음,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해주고 이게 과정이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 그래서 또 공부가 좋아졌고 그리고 처음에 스터디 카페를 갈 때 어머니가 간식을 항상 챙겨주시거든요.
음. 아, <laughs> 네,
그럼 제가 항상 아홉 시쯤에 이제 공부를 끝내고 아, 아홉 시쯤에 가서 휴게실에서 간식을 먹는데요.
음, 음.
이 과정이 또 저한테는 행복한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까 뭐 슬기도 이야기도 했지만 희윤이는 어머니한테 그 독서실 마치고 돌아가는 데서 설명하는 그 보람, 그리고 뭐 이 간식을 챙겨 먹는, 아, 이게 확실히 우리의 행복은 뭐 딴 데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공부도 하면서도 그것과 연계시킨 이런 경험들을 보면 공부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런 또 환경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슬기도 한번 이야기해 볼래요? 공부가 좋아지는 비법.
공부가 좋아지는 비법은 매- 항상 말했지만 공부를 재미있어 하는 거예요.
음? 음. 어, 재미있어 하는 거.
공부를 하는 방법에서 자기가 재미있는 방법을 찾거나 아니면 자연스럽게 즐기고, 어, 즐, 즐기고 아니면 친구들이나 동생이랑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 이걸 모르는 걸 알려줄 때, 아, 내가 지금 뭘 더 많이 알고 있구나.
음. 음. 즐기고? 음. 음. 음, 음. <laughs> 네네네.
<laughs> 이런 그, 네, 기분이 좋기 때문에 어, 그런 데서 즐거움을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항상 어려운 문제를 맞닥뜨리면 처음에 답답할 수 있어서 답지를 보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아, 보리한테. <laughs> 네. 음. 음. 아, 수학 같은 거 할 때 맞죠?
네. 근데 그것보다는 혼자 오래 생각을 하고 여러 방법을 시도해 보다가 한번 풀리면 그때 답이 깔끔한 답이 나오면 정말 기분이 좋고 성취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이 많이 쌓이면 공부를 즐기게 되고 어, 크게 좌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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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쾌감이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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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누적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좀 지그시 이렇게 끝까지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한데, 아까 슬기 이야기한 대로 답지를 보거나 하면 그 경험이 없어지잖아요. 맞죠? 음.
그리고 그 답지를 볼, 보고 싶더라도 진짜 영 안 풀리면 답지를 보는 것보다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게 훨씬 도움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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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변의 친구들한테.
음. 그냥 글을 읽고 아 이렇게 푸는구나는 기억이 잘 안 나고 어, 친한 친구나 공부를 잘하는 친구한테 물어보면 그 친구의 언어나 그 말하는 방식까지 기억을 하게 돼서 다, 다시 그 문제를 풀 때 그 친구가 어떻게 풀었는지 어떤 말을 하면서 알려줬는지를 기억하기 때문에 다른 유형을 풀, 유형의 문제를 풀 때도 그 친구의 문제 푸는 방식이나 그런 네, 아이디어가 떠오르더라고요.
맞아, 맞아. 네. 아. 음. 어. 어, 네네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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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날 수 있겠다, 그죠? 음, 어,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뭐, 풀이나 증명 같은 거 할 때 뭐 팁 같은 것도 있어요? 좋아지는 방법?
어, 못 푼 경우에는 항상 다시 처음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음, 음,
내가 뭘 증명을 하고 싶은지, 내가 보여야 할 게 뭔지를 제일 위에 적어놓고, 네, 그래서 그걸 보이기 위해서 그 보일 식을 어디에서 찾을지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일단 핵심. 어, 어, 어. 아, 핵심을 적어두고 그 어떻게 해결할 건지를 보이는 식들을 정리해 나간다. 그 말이죠. 그리고 뭐 이런, 보면 예전에 뭐 동생인 보리랑 뭐 이렇게 뭐 퀘스트를 한다고 한다든지, 아니면 미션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집에서 뭐 공부할 때.
음, 아, 못 푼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풀이나 증명을 보고 감탄하고 그들의 사고 수준을 부러워하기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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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도 이 풀이를 쓴 사람처럼 사고 수준이 높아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도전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수학 문제를 동생이랑 같이 퀘스트 풀듯이 누가 먼저 푸나 대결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한 단계씩 성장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렇게 하면 좋겠다. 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사실 그냥 보면 뭐 막연하게 부러워하고 뭐 좌절하고 스트레스 받고 하는 것보다 뭐 게임 퀘스트처럼 뭐 즐기면서 그리고 남이 하는 것도 오, 배울 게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배워가는 거, 어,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혹시 희훈이는 이 공부가 좋아지는 비법, 어, 희훈이만의 뭐가 있어요?
어, 일단 공부가 단순히 문제를 맞추는 것만은 아니고 이제 생각하는 과정까지 다 공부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당장 공부를 못한다, 그러니까 문제를 잘 못 푼다 이러는 건 전혀 스트레스 받을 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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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이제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어, 이 문제는 알았는데 왜 또 틀렸지? 라고 생각할 때 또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공부를 다시 하기 싫어지게 되는데, 어차피 그 시기만 지나게 되면 이 나를 성장시키는 하나의 과정이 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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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차피 그런 기- 어차피 지나갈 그런 시간들을 포기하지 말고 그냥 노력하면서 흘려보내는 것이 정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맞아요. 공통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 시간, 우리 저희 보면 똑같이 흘러나가는 시간인데 사실 학생들, 친구들 보면 다, 뭐 다 다르잖아요. 그죠? 어떤 친구들은 그 시간을 막 이렇게 버티면서 하는 친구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그냥 뭐 포기하고 뭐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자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시간을 투자하는 것, 그러니까 어차피 공부를 해야 한다면 성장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노력한다는 이야기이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는 이 시청자들, 아마 학생들, 학부모님들 계실 텐데, 우리 우리나라의 최고 고등학교죠. 이 한국과학영재학교, 또 둘 다 이 매년 장영실 전형으로 합격했던 슬기와 희훈이만의 이 다른 데는 알려주지 않는, 어, 둘만의 공부가 좋아지는 구체적인 비법 뭐가 있는지 뭐 소개해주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뭐 먼저 슬기부터. 네.
일단 한국과학영재학교 다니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 친구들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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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네.
그 학교에 다니는 친구들 보면 진짜 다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음.
그래서 공부를 할 때 항상 만나는 친구, 가장 친한 친구 한 명과 모르는 거 있으면 설명을 듣고 또 재미있게 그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 좋은 친구를 만드는 게 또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음. 음. 아. 음. 네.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공부가 좋아지려면 친구도 잘 사귀어서, 그리고 그 친구와 우리가 많은 걸 같이 할 수 있잖아요.
음.
공부도 같이 할 수 있는 친구를 함께 사귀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이야기. 오, 맞습니다. 친구 적어놓으세요. 친구. 또 혹시 희훈이는요?
아, 저는 아직 한 달밖에 안 살아봐서 중학교 때 경험을 말하자면은 일단 좋아하는 거랑 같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네. 음.
왜 저는 그림 그리는 걸 또 좋아하잖아요.
아,
그래서 시험 공부할 때 노트 필기 다들 하시잖아요.
음.
그거를 이제 그림을 그려가면서 하면은 이제 그림 나중에 시험을 칠 때 내가 그렸던 그림이 생각나면서 이 상황이 기억이 난단 말이죠.
아, 음. 와, 어,
그래서 자신이랑 자신이 좋아하는 거를 공부와 연계하는 게 정말 공부가 좋아지는 비법이라 생각해요.
음. 와, 진, 진짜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뭐, 그림 그리는 거, 뭐, 만화 그리는 거, 뭐, 그리고 아니면 자기가 뭐 글을 쓰는 거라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공부를 연계시켜 놓으면 공부도 되고, 또 이렇게 하는 게 공부에 도움이 되는 것들 여러 가지도 할 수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공부도 하는 거, 이게 너무 일석이조다, 그죠? 확실히 좋아하고 이런 잘하는 친구들은 그 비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뭐 공부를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제일 열심히 한다는 우리 두 친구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네.
선생님, 근데 이렇게 다 공유하면 리틀뉴턴 어떻게 해요?
음. 어, 그러면 좀 좋죠. 뭐 우리 사실 꿈이잖아요. 모두가 꿈을 이루는 거.
아, 이러다가 어, 이 영상 본 친구들 다 저희 한과영 오면 어떡하죠?
어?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아마 모든 학생들이 모든 부분의 뭐 이 능력을 발휘하면서 영재학교에 들어갈 수 있겠다. 그쵸? 좋습니다. 그러면. <laughs> 전국의 학생들이 리틀 뉴턴처럼 꿈을 펼치는 그날까지. 어, 근데 아쉽게도 또 이제 마쳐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 하우영 선생님과 함께 영재고 준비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공부합니다. 공부가 좋아지는 방법을 저 하우영 선생님과 리틀 뉴턴의 최고 보물인
한국과학영재학교 장슬기.
한국과학영재학교 장희운이 함께했습니다.
네, 그럼 영재고 준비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공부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